할렐루야. 오늘 금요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또 치유와 회복이 넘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옆 사람과 이렇게 축복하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받읍시다. 아멘. 맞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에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금요일날 이렇게 설교 제목들이 보통 보니까 어떤 주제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까? 어, 치유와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 같지요? 맞습니다. 어, 금요 기도에는 어, 다른 말씀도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인 회복과 또 치유와 회복을 놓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시고 우리, 우리 가정이나 또 주변에 많은 어려운 부분들, 육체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을 이렇게 같이 모셔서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요, 어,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안에서 단순 이렇게 중풍병자를 치유한 사건을 넘어서요, 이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말씀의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세 가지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혹시 생각을 하십니까? 믿음은 네, 그냥 말로만 한다고 믿어질까요? 아니죠. 마음속에 믿고 입술로 고백할 때 그것이 믿음이다 말하고요. 또 그게 전부일까요? 아닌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도 맞긴 맞지만 그게 전부가 아닌 것 같아요. 뭐가 더 있을까요? 진짜 믿음은 뭐가 나와야 돼요? 그에 따른 행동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야고보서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살펴볼 것은 믿음이고요. 두 번째는 이 죄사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보시고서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단순히 이 중풍병자의 죄책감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그 죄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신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의미가 오늘 말씀 중에 있습니다. 중풍병자는 단순히 치유받아서 고맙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 치유받은 것을 감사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의 큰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 모든 큰빛교회 성도님들도 이러한 신앙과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믿음을 보시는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지금 잘 살펴보면요, 예수께서 무엇을 보셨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믿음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네, 답변을 잘 하셔야 됩니다. 성경 말씀이 띄워져 있어요. 자, 믿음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입니까? 어떻게 보입니까? <laughs> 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거예요? 믿음에 따른 행동과 행위를 보시고 말씀하셨죠. 이 사람아 죄 사함을 받았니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가 봤더니요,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어떤 것으로요? 행동으로 나타나는 믿음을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믿음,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네, 네, 목 어제 가정에 심방 가면서 이 말씀을 전했는데요. 바로 이제 답변을 하시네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뭐라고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예, 증거는 뭐예요? 보여진다는 것이죠. 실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결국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현실로 확신하고 그것을 붙잡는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음은 생각이나 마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음에 따른 행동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진짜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자 누가 나옵니까? 친구들이 나와요. 친구들. 그렇죠? 중풍병자도 주인공 같은데 실제 주인공은 누굴까요? 네, 친구들이 실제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들이 보여준 뭐가요? 믿음이 지금 누구를 살렸을까요? 중풍병자를 살렸다라는 것이죠. 이 중풍병자가 중풍에 걸려서요, 예수님 앞에 나으려고 친구들이 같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예수님 앞에 가려고 했더니 많은 군중들과 사람들이 있어서 예수님 앞에 데리고 갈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지금 이 중풍병자는 어떤 상황입니까? 예, 들것에 침상에 지금 누워있는 상태예요. 거동이 불편한 상태라는 것이죠. 혼자 걸어서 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지금 침상에 누워있는 중풍병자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가운데 친구들이 다 예수님께 만나면 모든 질병을 치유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듣고 진짜로 예수님이 그 계신 곳에 왔습니다. 힘들게 침상을 들고 왔는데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도저히 그 아내를 뚫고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할까요? 보통 사람들은 아이고 오늘은 못 하겠다, 오늘은 도저히 사람이 많아서 안 되겠어, 다음에 사람 없을 때 오자 라고 돌아갔을까요? 예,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병원에 가서 진료받으려면, 대학병원에서 진료받으려면 금방 되던가요? 오래 기다려야 되던가요? 네, 보통은 오래 기다립니다. 아침 일찍 가도 오후에 진료를 받을 때가 허다하고요. 예약을 하지 않으면 진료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중풍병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예수님 앞에 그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친구들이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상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때요? 이 친구들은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어디로 올라갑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요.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서라도, 지붕의 기와장을 벗겨서라도 지금 이 친구를 누구에게 보내겠다고요? 예수님 앞에 보내겠다라는 결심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이 갖고 있던 믿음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고치실 수 있을 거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친구를 병상을 들어서 지붕을 뜯어서 누구에게요? 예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안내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뭐예요? 예수님이 보신 그들의 믿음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붕을, 지붕을 뜯는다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장난이 아니겠죠. 그죠? 우리 큰빛교회 지붕을 뜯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실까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물론 우리는 단단하게 돼서도 뜯을, 수, 뜯을 수는 없지만 이때 당시에 유대 지역의 집 구조는요, 그 지붕은 흙과 나무로 만들어져서 장가지와 기와장을 이렇게 엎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뜯을 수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게 자기 집입니까? 남의 집입니까? 남의 집이잖아요. 남의 집 지붕을 쉽게 뜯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죠? 대단한 믿음과 결단이 아니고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누구를 칭찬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를요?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자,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누구를 곁에 잘 두어야 될까요? 어떤 친구? 믿음의 친구. 아멘. 그래서 늘 기도하셔야 돼요. 새벽마다, 밤마다, 낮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나에게 누굴 주세요? 누구를 만나게 해주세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누굴 만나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우리 학원을 운영하시는 우리 선생님도 어때요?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아이들이? 믿음의 선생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누굴 만나야 돼요? 믿음의 학생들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맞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렇게 갈 수 없는 장애물 앞에서 멈추지 않았고요. 실제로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이 침상을 내려서 이 친구를, 병자를 내렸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가면 반드시 고침을 받는다는 사실. 이 지붕값을 내가 지불하고서도 어떻게 해요? 누구를 살리겠다. 내 친구를 치료해보겠다, 살려보겠다라는 일념 하나만으로, 믿음 하나만으로 지금 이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뭐가 들어가요? 행동도 들어가지만 그 모든 피해에 대한 것도 갚을 만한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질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가고 시간이 들어가면서 누구를 위해서? 이 친구의 중풍병자의 친구를 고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신앙과 삶 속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한번 뒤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지도 않는 장애물들이 혹시 있습니까? 경제적 어려움이나 또 건강의 어려움이나 관계의 문제 등 마치 우리와 예수님 사이를 막아놓는 그런 장애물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죠. 오늘 말씀은 포기하지 말고 누구에게로 가야 돼요? 누구께로 가야 돼요? 예수께로 가야 산다라는 사실. 내가 비록 조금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내가 조금 힘이 든다 하더라도, 내가 조금 욕을 먹는다 하더라도 누구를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서 고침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장애물이 있다고 해서 주저앉으면 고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장애물이 있다고 해서 뒤돌아가면 고침을 받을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러한 모든 인생의 장애물들을 가뿐하게 뛰어넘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단지 이 친구들이 보여준 믿음은 자신들만한, 자신들만을 위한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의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서 친구를 예수님께 인도하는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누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내가 가까이 만나는 친구와 내가 만나는 지인들이 뭐 할 수 있습니까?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누가 누가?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너만 구원받을 거야. 성경은 말씀하시지 않아요. 누구 때문에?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그 가족이 구원받고, 여러분의 회사 공동체 직원들이 구원받고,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돼요. 계속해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헌신을 해야 돼요. 우리의 삶 자체가 어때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계속 계속 보여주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어느 목사님이 최근에 이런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가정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믿지 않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도 계셨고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었는데요. 꾸준히 그 가족들의 구원을 놓고 기도했더니 마침내 그분이 아, 교회로 나오시고 이렇게 구원받으시고 천국에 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장장 이십 몇 년이 걸렸대요. 긴 시간이에요? 짧은 시간이에요? 긴 시간이죠. 우리는 조급해서 그를 멈춰버려요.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분이 예수님을 그분을 통해서 그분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중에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천국을 소망하고 또 죽어서도 어때요? 영생을 누리고 천국에 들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많은 시간도 들어가고 많은 에너지도 들어가지만 이 모든 믿음의 과정들을 통해서 누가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좀 길지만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아멘. 네, 오늘 예수님의 말씀 두 번째 뭐예요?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중풍병자가요, 친구들이, 중풍병자 친구들이 어때요? 이 환자를 지붕을 뜯어서 예수님 앞에 내려놓자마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보통 예수님이 많은 환자들을 치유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네 병이 다 나았다. 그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내 자리에서 네 병이 깨끗하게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데요. 희한하게 오늘 본문에서는요, 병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 않아요. 뭘 말씀하십니까? 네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지금 이 중풍병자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병이 낫는 거였잖아요. 중풍병 지금 나으려고 지금 이러한 막 지붕 뜯어가면서, 그죠? 생각지도 않은 일들을 벌여가면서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요. 정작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병을 고쳐준다는 말이 아니에요. 무엇을요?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기 안에 중요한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의미가 숨겨 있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질병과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먼저 우선시했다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무슨 문제? 죄의 문제는 죄의 문제. 이 질풍, 진, 이 뭐야, 중풍병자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죄의 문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이 중풍병자는 무엇을 갖고 있어요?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병의 근원이 무엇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죄라고. 지금 너의 그 질병은 무엇 때문에 온 거예요? 죄 때문에 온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고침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죄는, 이 질병은 어떻게 처음에 오게 됐어요? 아담과 하와로부터 범죄한 이후에 이 땅 가운데 모든 인류가 뭐를, 뭐에 영향을 받아요? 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고침을 받아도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육신의 고침만 있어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뭐가 더 중요해요? 영혼의 문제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육체는 나아도 어때요? 결국 나중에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나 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으로만 치유하러 오신 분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단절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 관계를 뭐 하시기 위해서요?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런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좋아해야 될까요? 싫어해야 될까요? 네. 자, 여러분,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분이 별로 안 좋으세요? <laughs> 어때요? 감사해야죠. 기뻐해야죠. 그죠? 그런 가운데 아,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주변에 봤더니 누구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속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뭐라 그래요? 아니, 지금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도대체 누군데 갑자기 나타나서 무엇을 모독해요? 신성을 모독하느냐. 죄 사하는 권세는 누구에게만 있어요? 하나님께만인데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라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만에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도저히 그들의 생각 갖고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속에서 이렇게 불화가 이렇게 차고 올라온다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의 분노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엄청 화가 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는 말이 맞았을까요? 틀렸을까요? 맞는 말이에요. 말은 맞는 말. 그죠? 죄사함의 권세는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하나님께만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이 누구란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참 쉽죠? 지금 예수님은 누구라고 지금 반대로 이렇게 반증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계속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본인들이 죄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다고 했는데 지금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지만 누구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분께서 선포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은 눈이 가려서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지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를 사할 권세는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하나님께만 있다. 결국 나는 누구다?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새 삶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란 걸 믿으십니까? 그 죄사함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고 계십니까? 오늘 중풍병자를 그 질병을 고쳐주시기 전에 죄를 사하는 은총을 먼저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육체의 질병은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당연히 나았죠. 할렐루야. 육체의 질병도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나의 죄를 사하시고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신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중풍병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일어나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그들이 누굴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앞에서 곧 일어나 누웠던 것을 가지고, 누웠던 것이 뭐예요? 침상을 가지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합니다. 그 광경을 모든 사람이 보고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무엇을 봤어요? 놀라운 일을 봤어요. 할렐루야. 오늘 저녁에도 놀라운 일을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도 오늘 은혜 많이 있으시라고 말씀 찬양했잖아요. 오늘도요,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중풍병자가 치유받은 이후에 그에 따른 반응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중풍병자는 단순히 하, 이제 살았다, 내가 이제 병에서 고침받았다라고 기뻐서 돌아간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 침상을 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누구에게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께. 그분은 지금 누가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신데 지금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군지를 바로 직감했어요? 하나님이라는 걸 직감했다는 거예요. 제사함의 권세를 가지시고 선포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곧 누구란 걸 알게 됐어요? 중풍병자는 하나님이란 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금 영광을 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 누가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세요. 그죠? 그래서 자기 집으로 그 침상을 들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면서 자기 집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나를 고쳐주셨어요? 누가 나를 고쳐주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침상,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있어요? 들어가지도 못할 정도로 지금 예배당에 못 들어와서 밖에 막 서가, 서 있단 말이에요. 지금 사람들이요. 이해되시나요? 우리 예배당에 사람들이 못 들어와서 지금 번호표 잡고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누가 나왔어요? 중풍병자가 나왔어요. 그 중풍병자를 보고 지금 중풍병자가 뭐라 그래요? 누가 고치셨다? 하나님이 고치셨다. 하나님이 고치셨다. 그리고 지붕으로 다시 돌아간 게 어디로, 어디로 돌아갔어요? 당당히 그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집으로 갔다는 거예요. 누가, 누가 봤어요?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봤다는 광경 아닙니까? 아멘이신가요? 저와 여러분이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중요해요. 한 사람이 은혜 받으면요, 모든 사람이 영광을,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한 분께 여러분이 한 분만 하나님 앞에 영광을 제대로 돌리면요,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모든 사람들이 그 은혜를 함께 공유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구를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꼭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나 한 사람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고 치유받으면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중풍병자 행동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이 치유와 회복은 개인적인 치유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자신이 치유, 자유, 자신이 받은 치유와 회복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졌고 그것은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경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아, 내가 잘해서 됐구나. 내가 운이 좋아서 됐나 봐 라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구원받고 치유받은 이 중풍병자는 내가 고침받은 것이, 내가 죄사함 받은 것이 누구의 덕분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비슷한 사례가요, 누가복음 십칠 장에 좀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고 그 중에 한 사람만 감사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명이 고침을 받았습니까? 몇 명이 고침을 받았어요? 열 명 받았는데 누구만? 한 사람만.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물어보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나머지 아홉 명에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 그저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냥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건강, 나에게 주신 물질, 나에게 주신 가족들, 나에게 주신 직장과 사업장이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잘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똑똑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건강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 그래서 우리가 늘 뭐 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하는 거예요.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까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죠. 특별한 일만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늘 일상 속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도 감사하고, 내가 숨쉬고 바라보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만지고 걸어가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자고 일어나는 것도 감사하고. 아멘이신가요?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면 누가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더욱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이 중풍병자가 오늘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냥 침상을 들고 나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 전에 누가 있었습니까? 그의 친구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애씀과 그들의 모든 봉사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 고침을 받은 거예요? 중풍병자가 지금 고침을 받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 나만 맨날 이렇게 수고해야 돼? 왜 나만 이렇게 맨날 봉사해야 돼? 그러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함으로 많은 성도들이 은혜를 받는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함으로 여기고 작은 것에도 충성되이 또 큰 것도 충성되이 사랑과 섬김으로 나갈 때에 그 중풍병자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역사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오늘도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중풍병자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행동하는 믿음을 말씀하고 계시고 이 중풍병자의 죄사함과 질병의 고침 또 치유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